안녕하십니까, 요맛만남입니다. 며칠 전부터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이런 날일수록 건강관리를 더 철저히 하셔가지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저 요맛만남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함께 하셔가지고 저에게 큰 힘과 생명을 나눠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영상 풀 시청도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세계 각국에서 용에 대한 전설이 굉장히 많죠. 그리고 각 나라마다 용에 대한 전설, 신화도 틀리고 그 모양이나 생김새도 다 틀리죠. 동양의 용은 선하고 또 서양의 용은 좀 악하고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용 중에 몸은 하나인데 머리가 두 개인 쌍두용이라는 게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쌍두용이 하늘에 구름에 번개가 칠 때 그 모습이 영상에 찍힌 믿지 못할 놀라운 영상이 있습니다. 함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느린 영상으로 자세히 봐주시기 바랍니다. 하늘에 번개가 칠 때 그 번개불이 번쩍거릴 때 이 쌍두용과 비슷한 모양의 물체가 나타납니다. 그리고 괴성도 함께 들리죠. 확대해서 사진으로 찍어봤습니다. 엄청난 크기의 쌍두용의 모습을 한 물체가 확실히 찍혀져 있습니다. 밤이었는데 번개가 칠 때 이렇게 온 동네가 환하게 밝혀집니다. 여기 한국이 아니고 외국에서 찍힌 영상입니다. 번개를 자신에게 일부러 모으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동물의 울음소리와 비슷한 굉음과 함께 원안의 날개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그냥 구름이 찍힌 걸 수도 있고 안 그러면 착시 현상일 수도 있고 주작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저는 정말 주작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안 그러면 너무 무서워요.